와, 그리고 야, 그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눈빛들이 예, 펴지지 않는 눈빛이네요, 진짜.
예. 눈빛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예, 굽혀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특히 황, 황색.
그렇죠. 저분이 바로 유관순 열사.
와.
어, 여기 이제 물고문하는 거, 아니, 원래 고문하는 형태가 되게 많았는데, 저 물고문을 계속 물을 넣다가 폐에 이제 뭐가 차가지고 이제 죽는 경우도 이제 있었던 그런.
아.
이제 상자에 집어넣고서 이제 밖에다 계속 이제 찔러가지고 죽는 뭐 이런 건데.
진짜 삐죽하네. 오.
야, 이거 움직일 수가 없게 놓은 거 아니에요?
야, 완전 세야, 세.
그래서 사람이 들어가서 여기 딱 있는 거죠.
움직일 수 없을 정도의
이러면 이제, 예, 꼼짝도 못하고 이제 거의 이제 이거 해봐도 돼요?
꼼짝도 못하죠.
예. 들어가서 이제 이게 지금은 이게 있는데, 어, 여기서 딱 맞다. 근데 원래는 이게 없어요. 아무도 없어갖고 이렇게 해서 가두고 그러면 이제 공포를 느끼는 거죠.
어, 이게.
아, 벽관이라 가시면.
와, 이거 아주 꼼짝, 꼼짝도 못하겠죠?
네.
어, 이건 뭐야?
진짜.
야, 여기는 실제 갇혔던 곳이죠, 실제.
실제 있는 거고 이제 일 층과 이 층으로 나와 있어요. 그 김구 백범일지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에 사십 명이 들어갔다.
와. 한 방에.
네, 그래서 어떻게 자면은 열 명이 자면은 삼십 명이 안 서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다시 열 명이 일어나면 또 거기 서 있고.
말도 안 돼요. 고문실이 따로 고문이 아니고 여기도 고문, 그냥 있는 거 자체가 고문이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야스쿠니 신사에 대해서 좀 알고 있습니까? 잘 모르죠?
일본 정치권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 행렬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거 모르고 하면 큰일 납니다. 알아야 돼요. 왜 일본이 저 야스쿠니 신사에다가 참배를 하는지. 야스쿠니 신사는 우리 저 현충원처럼 어떤 묘지하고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가장 큰 문제는 전범들, 전쟁을 일으킨 그 흉측한 그 범인들을 신격화해서 모셔놨다는 얘기입니다. 거기 가서 함부로 이렇게 절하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역사에 나오는 많은 분들 가운데 우리 독립운동가 오늘 네 분 좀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구 선생님, 말 그대로 독립운동의 아버지시죠. 어떤 분입니까, 김구 선생님?
동그란 안경.
안경 쓰시고, 예. 그리고 상해 임시정부의 주석이시죠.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이분입니다. 누구십니까?
유관순.
몇 살이신지 아십니까? 유관순 열사.
열여덟.
오. 열여덟. 예. 정말 꽃다운 나이.
꽃다운 나이죠. 네.
부모님이 총검에 찔려서 죽는 걸 보고.
그렇죠. 예.
본인 눈앞에서.
네.
근데 열여덟 살 나이에 일본 그 재판장이 네 죄를 인정해라.
인정해라.
그럼 목숨 하나 살려주겠다.
그렇죠.
웃기고 있네.
네가 뭔데?
네가 우리나라 침략해놓고 내 땅에서 네가 뭐하는 짓이야.
아, 네가
사과를 하려면 네가 사과해야지. 내가 왜 사과해?
왜 우리나라에 와서 네가 내 목숨을 살린다 만다냐? 여기 내 나라다. 열이 받아가지고 정말
욕, 예, 욕이 나올 뻔했어요. 그랬던 분이세요. 그래서 사형을 당하시죠.
꽃다운 나이에 예, 순국을 하신 거죠. 예, 순국을 하시고. 하... 그리고 바로 이 밑에 계신 분이 윤봉길 선생님이십니다. 윤봉길 선생님 하면 떠오른 건 뭡니까?
도시락 폭탄.
도시락 폭탄. 근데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반절입니다, 반절.
이 폭탄은요.
도시락 폭탄도 가져가셨는데 수통.
또 하나를 또 가져가셨어.
물병. 근데 던지신 게 도시락이 아니고 물병이었다네?
또 아니에요?
예.
어?
저희도 얼마 전에 알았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도시락 폭탄을 왜, 왜 가져갔는지 아십니까?
이게 너무 슬퍼.
자폭을 하시려고.
자폭용 폭탄, 자결용.
한 손엔 물병 폭탄, 한 손엔 도시락 폭탄. 하나는 던지고 하나는 내가 죽기 위해서. 그런데 도시락 폭탄이 터지질 않았어요. 해서 윤봉길 선생님은 현장에서 너무나 많이 맞았어요. 너무나. 정말 너무나.
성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구타를 당하셨.
예. 그리고 짐짝처럼 예, 차에 옮겨져서 가시게 되는 거죠. 감옥. 이때 윤봉길 선생님의 나이
스물다섯.
다섯입니다.
스물다섯의 나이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다 아시죠? 바로 안중근 선생님이십니다. 안중근 선생님 뭐가 떠오릅니까?
손가락.
그렇죠. 예.
이또
히로부미를.
을사조약을 이제 했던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하러 이제 가시게 되죠.
안중근 선생님은 감옥에 갇히셨고 그리고 사형을 받으셨죠. 안중근 선생님께서는 어머님이 계셨기 때문에 이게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머님이 계신데 먼저 죽는다는 거, 이거 어떻게 보면 좀 불효일 수 있죠.
불효죠.
예. 여러 가지로 사실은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바로 제가 오늘 이걸 가지고 왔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어머님이신 조마리아님의 편지예요. 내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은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딴 맘 먹지 말고 죽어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마도 이 편지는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라. 이렇게 조 마리아 여사님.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안중근 선생님의 최후의 유언입니다. 내가 죽은 뒤에 나의 뼈를 하얼빈 공원 곁에 묻어두었다가 우리 국권이 회복되거든 고국으로 반장해다오. 나는 천국에 가서도 또한 마땅히 우리나라의 회복을 위해 힘쓸 것이다. 너희들은 돌아가서 동포들에게 각각 모두 나라의 책임을 지고 국민된 의무를 다하여 마음을 같이하고 힘을 합하여 공로를 세우고 업을 이루도록 일러다오. 대한독립의 소리가 천국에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추며 만세를 부를 것이다.